얼마 전 여성들이 반했을 때 나타나는 바디랭귀지에 대해서 알아본 적이 있었죠. 오늘은 남성들은 반했을 때 어떠한 바디랭귀지가 나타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놀신 몸장입니다. 오늘은 남성들이 반했을 때 어떠한 바디랭귀지가 나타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사실 저번 편에 진행했던 여성들이 반했을 때 나타나는 바디랭귀지들 중에서 남성분들에게도 해당되는 부분이 상당수 있으니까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남성분들이 보신다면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주세요. 먼저 남자들은 호감을 느낄 때 두 가지 분류로 나눠집니다. 굉장히 들이대는 사람과 안절부절 못하는 사람. 굉장히 들이대는 사람은 본능에 충실한 사람이겠죠. 우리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군대를 막 전역한 복학생 정도가 되겠네요. 물론 모든 복학생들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안절부절 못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흔히 부르는 초식남으로 정의할 수 있겠죠. 이러한 사람들은 본능과 사회적인 시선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셔도 돼요. 두 유형 모두 기본적으로 본능을 바탕으로 깔고 있고, 그리고 표출은 바디랭귀지를 통해서 표출이 되죠. 그러니까 오히려 앞에 있는 남성이 실수를 계속한다던가 말을 더듬는다던가 침묵을 깨기 위해 몸부림을 친다던가 하는 경우는 오히려 당신에게 빠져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왜? 남자들은 매력적인 여자를 만나면 인지 능력이 떨어지는 이상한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한마디로 바보가 됩니다. 나 배고프다, 밥 먹자. 그 이유는 유전자 재생산 계획을 짜는 일에 몰두한 탓이겠죠. 이러한 현상은 여성들에게서는 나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남자와 여자가 다른 심리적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그러니까 바보 같은 남자들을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남자가 매력적인 여성을 처음 만났을 때는 어떤 표정이 나올까요? 이거는 남성뿐만이 아니라 여성들에게서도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표정인데, 마음에 드는 사람을 보면 눈썹이 점프하듯 위로 올라갔다 내려갑니다. 이 표정의 의미는 상대방에게 호감이나 호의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것을 눈썹 섬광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오랜만에 지인을 만난다면 그 사람의 눈썹에 주목해보세요. 그 사람의 눈썹이 위로 빠르게 올라갔다 내려간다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호의를 가지고 있다는 뜻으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호감을 알기 위해서는 이 눈썹 섬광 다음에 나온 표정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만약에 상대방이 눈썹 섬광을 보인 다음에 시선을 아래로 떨어뜨린다? 호감의 신호라고 볼 수 있어요. 진화론의 관점에서는 이 바디랭귀지는 눈을 보호하고 생각을 정리하는 자동적인 기능이지만 아마도 유전자 재생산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서겠죠. 그리고 많은 남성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호감의 바디랭귀지들 중에서 여성을 자신의 영역 안으로 끌어들이는 듯한 바디랭귀지도 있어요.
예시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저번 여성편에서 예시로 보여드렸던 사진인데 저번에 여성의 배꼽 위치와 왼쪽의 방어적인 태도로 보이는 팔의 위치로 보아 왼쪽 남자보다 오른쪽 남자에게 호감이 있거나 연인일 가능성이 있다고 했었죠. 그렇지만 오른쪽 남자와 여자가 연인이라고 말한 이유는 사실 그것뿐만이 아니었어요. 오른쪽 남자의 팔을 주목해보세요. 자신의 소유인 양 팔로 여성을 감싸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러한 모습은 여성을 자신의 소유라고 주장을 하는 동시에 다른 남자의 접근을 차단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더욱 확실하게 오른쪽 남자와 여성이 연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 지하철이나 사람이 많이 밀집하는 구역에서 썸남이나 애인이 여성이 마치 부서지기 쉬운 이쑤시개라도 되는 것 마냥, 표현이 좀 이상한가요? 여튼 과잉 보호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것도 하나의 호감의 신호라는 것이죠. 그리고 남성이 마음에 드는 여성을 앞에 두고 무언가를 만지거나 무언가를 주무른다면 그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유전자 재생산에 대한 무의식적인 계획을 본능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남성은 마음에 드는 여성 앞에서 자신이 수컷으로 매력적인 모습으로 보이길 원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꽤 종종 나타나는데 남성이 바지 앞주머니에 엄지손가락을 찔러놓고 나머지 8손가락으로 자신의 막시무스를 가리킨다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여성에게 성적인 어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이 자세는 몸과 몸통이 잘 보이는 오픈된 바디랭귀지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더욱 어깨를 꼿꼿이 세워 더욱 남자다운 모습으로 보이길 원하기도 하죠. 자신의 남성성과 당당함을 어필하는 자세예요. 그렇지만 이러한 바디랭귀지는 상황에 따라 달리 해석될 여지도 충분히 있습니다. 호감이 있는 상대와의 만남에서 이러한 바디랭귀지는 자신의 성적인 매력을 어필하는 바디랭귀지지만 회사나 공적인 공간에서 이러한 바디랭귀지가 나타난다면 정신이 나간 건 아니고 자신의 남성성을 어필한다기보다는 당당함과 자신감을 표현하고 있는 거라고 보실 수 있어요. 또한 앞서 말한 호감의 신호들이라고 해서 계속 똑같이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 다를 수도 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나타나는 것과 클럽에서 나타나는 것은 엄연히 다르겠죠. 따라서 비언어를 분석할 때는 이런 상황적인 요인을 반드시 고려하는 게 중요합니다. 요약을 하자면 말을 더듬거나 실수를 하는 것, 눈썹 섬광과 그 뒤의 표정, 여성을 보호하려는 남성의 동작, 주변 물건 매만지기, 자신의 막시무스를 보여주면서 오픈된 바디랭귀지 취하기 정도로 남성의 호감 신호를 요약할 수 있겠네요. 물론 호감 신호에 더 있지만 오늘은 보편적인 바디랭귀지 신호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다시 봐요. 안녕.